아랍에미리트 국방부 장관실의 거대한 창문 너머로 아부다비의 스카이라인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알라시드 국방부 장관은 30년간 군에 몸담아 왔지만 오늘처럼 참담한 날은 처음이었습니다. 병원 응급실 앞에서 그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20명의 젊은 병사들이 중국산 박격포 폭발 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들의 가족들이 울부짖는 소리가 병원 복도를 가득 채웠습니다. 장관님, 왜 그런 불량품을 우리 아들들에게 쥐어주셨습니까? 한 어머니가 제 옷깃을 잡고 흔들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게 제 잘못이었으니까요. 6개월 전으로 기억이 돌아갔습니다. 당시 저는 집무실에서 보고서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산 박격포의 잦은 고장으로 현장에서 불만이 터져 나오던 시기였습니다. 비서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장관님, 폴란드 육군 참모총장께서 긴급 화상회의를 요청하셨습니다. 스크린에 나타난 스타니스와프 코발스키 참모총장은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장관님, 당신들도 중국 무기 때문에 고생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의 직설적인 말에 저는 놀랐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리가 얻은 교훈을 공유하고 싶어서 연락했습니다. 그는 화면에 자료를 띄우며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한국 무기가 전장에서 어떤 성과를 냈는지 직접 보시죠. 코발스키 참모총장이 보여준 영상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동부 전선에서 폴란드군이 운용하는 한국산 K 자주포와 천무 다연장 로켓이 정확하게 목표물을 타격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명중률 98%, 고장률 미만입니다. 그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혹독한 겨울 추위와 진흙탕 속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했어요. 저는 여전히 의구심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참모총장님, 한국이 무기를 본격적으로 만든 지 얼마나 됐다고. 그가 제 말을 끊었습니다. 장관님, 그런 편견이 당신 병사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어요. 그의 날카로운 지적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우리도 처음엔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실전이 모든 걸 증명했죠. 그는 계속해서 한국 무기의 우수성을 설명했지만 저는 여전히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화상회의가 끝난 직후 중국 무기 수출 회사의 왕밍우 부사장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장관님, 혹시 다른 나라 무기를 알아보고 계신 건 아니겠죠? 그의 목소리에는 불안함이 묻어났습니다. 아직 결정된 건 없습니다. 제가 모호하게 대답하자 그는 급하게 말했습니다. 내일 특별한 분과 함께 방문하고 싶은데 시간 되시나요? 다음 날 왕밍우와 함께 온 사람을 보고 저는 놀랐습니다. 중국 중앙군사위원회의 류웨이 위원이었습니다. 장관님, 오랜만입니다. 류웨이가 위압적인 미소를 지으며 악수를 청했습니다. 그들은 호화로운 선물 보따리를 가져왔습니다. 우리의 오랜 우정을 생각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왕밍우가 금으로 장식된 시계를 건넸습니다. 저는 거절하려 했지만 류웨이의 차가운 눈빛이 저를 주저하게 만들었습니다.
UAE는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장관님, 중국과 UAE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그는 테이블 위에 서류를 펼쳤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중국이 UAE에서 수입한 원유가 200억 달러입니다. 숫자를 강조하며 그는 계속했습니다. 우리가 다른 곳에서 원유를 구매한다면 UAE 경제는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명백한 위협이었습니다. 왕밍우가 재빨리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물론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우리는 파트너니까요. 그는 새로운 제안을 꺼냈습니다. 최신형 박격포를 50% 할인된 가격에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그는 작은 봉투를 제 앞에 밀었습니다. 장관님 개인적으로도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 봉투를 열어보지 않았지만 무엇이 들어있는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UAE가 마지막으로 못을 박았습니다. 현명한 결정을 내리실 거라 믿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폴란드 참모총장의 조언과 중국의 압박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저는 겁쟁이였습니다. 중국과의 관계 악화를 두려워했고 그들이 제시한 개인적 이익에도 눈이 멀었습니다. 일주일 후 국방부 회의에서 저는 중국산 박격포를 계속 사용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성능이 개선된 신형 모델입니다. 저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참모들 중 일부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아무도 제 결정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거울을 볼 수 없었습니다. 병사들의 안전보다 정치적 계산을 우선시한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이미 결정은 내려졌고 되돌릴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새로운 중국산 박격포가 도착한 것은 한 달 후였습니다. 겉모습은 확실히 이전 모델보다 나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겉모습뿐이었습니다. 첫 실사격 훈련부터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장관님, 10대 중 3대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현장 지휘관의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저는 중국 측에 항의했지만 왕밍우는 초기 불량은 있을 수 있다며 곧 해결될 것이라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계속됐습니다. 병사들 사이에서는 죽음의 박격포라는 별명까지 생겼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병사들에게 조금만 참으라고 했습니다. 정말 어리석은 결정이었습니다. 저는 병사들의 생명을 도박판에 올려놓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운명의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북부 산악지대 훈련장에서 대규모 실사격 훈련이 있었습니다. 저도 참관차 현장에 있었습니다. 발사 준비, 지휘관의 구령에 따라 병사들이 박격포를 준비했습니다. 첫 발사는 문제없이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발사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격포 한 대가 발사 도중 폭발한 것입니다. 거대한 화염이 치솟았고 파편이 사방으로 날아갔습니다. 주변에 있던 병사들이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습니다.
의무병, 의무병! 절규하는 소리가 훈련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충격에 얼어붙어 서 있었습니다. 피를 흘리며 쓰러진 젊은 병사들의 모습이 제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그 순간 폴란드 참모총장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편견이 당신 병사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어. 병원으로 후송된 병사는 30명이었고 그중 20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저는 병원 영안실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희생된 병사들은 모두 20대 초반의 젊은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차가운 얼굴을 보며 저는 오열했습니다. 용서해주게. 정말 미안하네. 하지만 제 사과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이 일어났으니까요. 언론은 이 사고를 대서특필했고 국민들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대통령은 즉각 저를 불렀습니다. 장관, 이게 무슨 일인가? 대통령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책임을 지겠습니다. 제가 고개를 숙이자 대통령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자네가 중국 측으로부터 뇌물을 받았다는 소문이 있더군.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대통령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당장 한국 무기로 전면 교체하게. 그리고 자네는. 저는 장관직을 사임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검찰 조사가 시작됐고 저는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무엇보다 견딜 수 없었던 것은 희생된 병사들의 가족을 마주하는 일이었습니다. 법정에서 한 어머니가 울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받은 돈이 내 아들의 목숨보다 소중했습니까? 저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재판 결과 저는 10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감옥에서 저는 매일 희생된 병사들의 얼굴을 떠올립니다. 그들은 조국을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군에 입대했는데 저의 어리석은 결정 때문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죄책감은 평생 저를 따라다닐 것입니다. 한편 제 후임으로 임명된 새 국방부 장관은 즉시 한국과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폴란드의 코발스키 참모총장이 중재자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엔 현명한 선택을 하길 바라네. 그의 조언대로 UAE는 한국산 K9 자주포와 천무 다연장 로켓, 그리고 최신형 박격포를 도입했습니다. 도입 과정은 놀라울 정도로 순조로웠습니다. 한국 측은 철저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했고 현지 정비 시설까지 설치했습니다. 6개월 후 UAE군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새로운 한국산 무기들은 단 한 번의 고장도 없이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병사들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듯했고 중동 최강의 군대로 거듭났습니다. 감옥에서 신문을 통해 이 소식을 접한 저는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올바른 선택을 했다면 그 20명의 젊은이들이 지금도 살아있었을 것입니다. 한국 무기의 우수성은 이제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 요르단 등 중동 국가들이 앞다투어 한국 무기를 도입했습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는 한국과 수백억 달러 규모의 방산협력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이 모든 성공 스토리를 보면서 저는 더욱 후회했습니다.
왜 저는 폴란드 참모총장의 진심 어린 조언을 무시했을까요? 왜 중국의 압박에 굴복했을까요? 왜 개인의 이익을 병사들의 생명보다 우선시했을까요? 이런 질문들이 매일 밤 저를 괴롭혔습니다. 왕밍우와 류웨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도 각자의 나라에서 문책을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UAE 박격포 폭발 사고는 중국 무기의 신뢰성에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많은 나라들이 중국산 무기 구매를 취소했고 대신 한국 무기를 선택했습니다. 중국은 수십 년간 쌓아온 무기 수출 시장을 한순간에 잃었습니다. 왕밍우는 회사에서 해고됐고 류웨이는 한직으로 좌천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몰락이 희생된 병사들을 되살릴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그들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출소를 1년 앞둔 지금 저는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리더십이란 압박에 굴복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개인의 이익보다 구성원의 안전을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문가의 조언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지혜입니다. 제가 이 모든 것을 갖추고 있었다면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입니다. 희생된 병사들의 가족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제 죄를 조금이라도 갚을 수 있을까요? 분명한 것은 다시는 권력의 자리에 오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대신 젊은이들에게 제 실패를 반면교사로 삼으라고 가르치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속죄일 것입니다. 이번 이야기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공공의 이익보다 자신의 이익을 우선한 적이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댓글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속삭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